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날씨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파랗고 어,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야 자연 건조할 것을 잘 말릴 수가 있는데 오늘도 그냥 어, 말리는 것을 기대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들어오는 것은 제가 손으로 만든 알둥지인데요. 요것은 이제 바람이 불기 때문에 걸어 어, 습기가 좀 마르면은 오늘 이제 발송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특대형 알둥지인데요. 볏짚을 손질해서 물을 축여서 만들기 때문에 물기가 말라야 택배 발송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알둥지는 바람과 햇살이 없어도 천천히 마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택배 출발할 때 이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절기가 가을로 접어들다 보니까 박 바가지가 큼지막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들깨는 봄철에 일찍 심어서 우리가 어, 쌈채소로 소비를 하려고 길렀는데 그냥 놔뒀는데도 깨끗이 이렇게 폈습니다. 바로 옆에 것은 어, 늦게 심은 건데요. 어, 새순이 이렇게 나와서 쌈채소로 어, 따서 먹어도 됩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오늘 다섯 시 오십 분 정도에 이제 기상을 해서 이쪽 재배구역에 무청 시래기 종자를 파종한 곳입니다. 이제 막 심었기 때문에 이제 며칠 있으면은, 어, 심은 자국이 여기거든요. 여기서 이제 무청 시래기 씨앗이 발화가 되면은 이제 시래기 전용무가 여기서 재배가 되는 것을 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먼저 번에 파종한 무청 시래기 전용무가 나온 모습인데요. 이제는 이파리가 네 개씩 나왔습니다. 이렇게 음, 이파리가 나오고 며칠 있으면 이제 손가락처럼 긴 이파리가 성장한 모습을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청 시래기 전용무는 그늘진 지역은 일찍 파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양지편의 시래기 전용무를 파종한 것과 어, 생산 시기가 유사하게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파종 시기를 앞당겨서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재배되는 시래기 전용무는 이제 십일월 십삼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채취가 돼서 어, 시래기 건조 후 덕장으로 이동을 해서 자연 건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린 무청 시래기는 일월 말에서 이월 초순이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햇무청 시래기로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올해는 무청 시래기 전용무를 좀 일찍 파종을 하고 계획을 잡았었는데요. 계속해서 일기가 좋지 못하고 어제까지 비가 내려서 오늘 아침에 일찍 작업을 해서 파종을 이 차 완료를 했습니다. 지난주와 오늘 심은 무청 시래기 전용 무가 성장을 하고 시래기 전용 무청을 생산해서 이쪽에 건조 덕장에서 여러 날 자연 건조가 되면은 시래기 마른 상태를 선별을 해서 이쪽에 보이는 저온 창고에 저장을 했다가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시래기를 택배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잔털가시 오갈피나무 어, 재배구역입니다. 무더위로 인해서 성장 장애를 받아서 성장이 멈춘 것도 있고 막 정신을 차려서 어, 새순이 나오는 이 차 성장기의 모습을 보여주고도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성장세가 미미한 것은 그다지 세력이 크게 확장되지 못하고 어, 멈추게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의 것은 이 차 성장기 모습인데요. 그래도 한 뼘 이상 자란 걸 봤을 때는 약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이 차 성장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묵은 가지는 진한 갈색으로 보이고요. 연한 줄기와 연한 잎은 이 차 성장기에 에, 성장을 하는 잔털가시 오갈피나무 모습입니다. 이 차 성장기를 에, 이렇게 잘 한 것도 있는데 요거는 어, 이 차 성장한 모습이 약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온 걸로 봐서 어, 생산성은 그런대로 괜찮을 듯 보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일 차 성장을 하고 이 차 성장기에 무더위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잔털가시 오갈피나무 재배구역인데요. 이것은 구월달 말 정도까지 성장을 한다 해도 한 뼘 이상 성장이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잔털가시 오갈피나무는 구 년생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잔털가시 오갈피나무는 성장기 일 차에 육십, 칠십 센티미터 이상 성장을 하고 여름철 무더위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성장 장애를 받은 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생장점이 이제 겨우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을 해봐도 구월 말까지 예, 무난하게 성장을 한다고 가정을 할 때 한 뼘 이상 성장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같은 개체에서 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 차 성장기에 예, 아주 좋은 환경이라면 한 뼘 정도는 더 클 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지금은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고야나무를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제 붉은 테이프가 붙어있는 고야나무는 어, 이번 주가 지나서 다음 주서부터는 어, 구매하신 분 주소지로 모두 떠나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홍천의 e신선농장 아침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